네, 포켓몬 유나이트로 돌아왔어요.
그렇죠. 하늘을 봐, 하얗게 눈이 내려와.
야, 오로라가 멋지게 펼쳐져 있네요. 야, 그러면서 우리 아뽀게임TV 캐릭터, 아, 너무 겨울 느낌 나네요.
한겨울에 딱 맞는 요 따뜻한 목도리.
그러면서 육종 마늘도 아주 풍성하게 솜을 채워 넣었네요.
그렇죠. 아주 육감적인 몸매의 달코퀸. 지난 컨텐츠에서 거론했던 달코퀸으로 오늘 한번 플레이 영상을 담아볼까 합니다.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러면 한번 플레이 영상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Go go go!
자, 포켓몬 유나이트로 왔지요?
그렇죠.
그렇다면 진입 물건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고 갈게요.
좋았어요.
여호.
야, 다 삼십이고 마지막 이십구 렙이네요.
측정기 하나만. 그렇죠. 요것도 얼른 만렙을 챙겨서 가도록 할게요.
애플이 좀 썩었네요.
많이 배 먹었죠, 뽀김이가?
먹다 남았네요. <laughs>
그렇죠. 먹다 남은 사과, 체력을 챙겨주는 사과.
제일 앞에 템은 무슨 기능이 있나요?
힘의 머리띠.
힘을 올려주나요?
그렇죠.
그러면 공격력이 올라가겠네요.
공격을 했을 때. 그렇죠, 그렇죠.
저 측정기는 뭐가 올라가나요?
급소 데미지 증가.
아, 크리티컬을 챙겨주는 그런 아이템이라는 거.
그렇다라는 것. 자, 그렇다면 플레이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유나이트 배틀 준비되나요?
준비됐어요?
이요!
자, 경기 들어갑니다.
첫 번째 스킬 잎날 가르기 써볼게요.
좋았어요. 지금 입날 가른 건가요?
그렇죠. 잎을 날려서 갈랐죠?
아, 너무 캐릭터 귀엽네요.
뽕숑뽕숑한 달코퀸.
자, 지금 공격하고 있는 건 맞죠?
그렇죠. 아주 귀엽게 공격하고 있어요.
자, 입날 갈라주었고요. 아, 나이스. 자, 아래쪽에 지금 세 명이 있죠.
그렇죠. 가운데를 지금
테일이 가운데를 맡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짱글.
짱걸로.
자, 윗루트는 개골린자가 맡고 있고요.
우리 두 번째 스킬은 고속 스핀으로 선택했죠?
그렇죠. 춤을 추듯이 쫓아간다라는 거.
그렇죠. 고속 골 가속 장치로 덩크를 했죠? 아, 덩크 못했네요.
Let's go! 자, 쳐야 돼요.
아우. 일단 일곱 개 골 넣고 시작했어요.
자, 얻어 터지면서 소와 한 판을 벌이고 있는 우리 뽀김이.
소 따위에게 얻어터졌죠?
그렇죠. 자, 완판치 쓰리강냉이 좋았어요.
두 번째 짓밟기로 사용할게요.
좋았어요. 짓밟아 주세요. 아우, 야도라니.
어, 바로 지, 바로 짓밟았죠?
야, 야도라니를 바로 짓밟았다는 거. 자, 우리 편 캐릭터도 점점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팔과 다리가 지금 자랐네요. 그래서 골을 넣겠다는 의지. 덩크. 나이스.
트로피컬 킥으로 스킬을 선택했어요.
짓밟기.
육 레벨이 되니까 위에 파란색 게이지 보이시나요?
어우, 그러네요.
저 파란색 게이지가 다 모이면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 있어서 스킬 쿨 타임과 상관없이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달코퀸의 능력입니다.
아우, 좋아요. 야도라니와 근육몬 잘 처치해야 될 것 같아요. 삼 대 이. 과연? 아우, 우리 팀 까뜨. 아우, 나이스. 야도라니 근육몬. 자, 피를 얼른 챙겨주는 우리 포김이 열심히 달리고 있죠. 자, 벌집을 내줘야 되겠죠?
벌집 피자, 짓밟기
어우, 근육몬. 트로피컬 킥 나이스.
잡아야죠. 아, good good.
근육몬.
골 가속 장치로 뺏어와야죠.
까뜨. 뺏어와야죠.
덩크!
덩크.
Yes baby.
야, 야도라니가 또 쫓아오네요.
아, 도란도란 야도란이 잡아야죠.
자, <laughs> 다 피해갔어요.
그렇죠.
자, 스킬을, 어우, 나이스.
잡았죠. 달코퀸.
아, 까뜨 좋았어요.
자, 여섯 시 갈가부기.
갈가부기 이제 갉아줘야죠.
그렇죠.
자, 우리 팀 다 모였어요. 나이스.
아우, 유나이트 기술 갖고 오죠.
아, 분위기 너무 좋아요.
자, 밑에를 뺏었기 때문에 열두 시로 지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틈에 근육몬을 잡아줘야죠.
근육몬이
유나이트 기술 공! 야우!
야우. 자, 근육도 소용없어요. 나이스.
잡았죠? 달코퀸. 퀸퀸 달코퀸.
아우, 다리를 굉장히 잘 사용하는 우리 달코퀸.
어, 요거 많이 떨어뜨렸네요?
주워 먹어야죠.
그럼 먹어서 덩크 해야죠.
자, 우리 개굴닌자가 위에서 열심히 활약을 해주고 있었어요.
그렇죠. 우리 팀 아주 밸런스 죽이네요.
근육몬 위로 왔네요. 근육몬 과연?
덩크 할게요.
땅크!
덩크하고 뺏어오고 잡고 근육몬까지 잡아줄게요.
나이스! 아, 나이스 카드. 야, 이번에 우리 팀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항복각 나오죠 지금? 어우, 아우, 앱솔.
어?
무서운 앱솔. 우리 아뽀게임티비에서 다뤘던 S등급 앱솔이죠.
그렇죠.
공격력이 어마무시해요.
자, 지금 우리 팀 분위기 너무 좋아요.
사 대 이로 앞서고 있죠.
아우, 나이스.
야스 까뜨. 골 가속장치로 이십 개 또 덩크하고, 어우, 야도란이 왔네요.
어? 도라니가 그냥 <laughs> 점프를 했어요.
이쪽으로 유인해서 궁으로 야도란이 공략.
야, 유나이트 기술 찍어버리고 트로피컬 짓밟기.
아우, 좋았죠?
아, 나이스. 좋았어요. 버니 또 잡아줘야죠.
번 잡아야죠. 어디 가니? 번아.
서로, 서로 지금 교차됐어요.
번.
쫓아가는 기술. 어우, 불 붙었어요, 우리 짓밟기. 과연? 까뜨!
까뜨 까뜨.
아, 좋았어요. 집요하게 쫓아갔죠?
그렇죠? 벌써 여기서 투 킬을 했죠?
자, 위쪽에 자, 볼을 야무지게 챙겨주면서
어차피 요게 들어가면 가속이 되기 때문에 바로 넣죠.
그렇죠. 어우, 야도라니! 덩크!
땅크.
나이스! 뺏어왔죠?
도란도란 야도라니.
자, 그러면서 우리는 레벨업을 챙겨줘야 되겠죠? 야, 소와 지금 치열하게 <laughs> 싸우고 있네요.
그렇죠. 소 따위와 이렇게 치열하게 싸울 일인가요?
큰 차이로 이기고 있다라는 거. 아, 분위기 너무 좋아요. 자, 선인장이 선인장 지금 침 뱉고 난리가 났네요. 어, 야도란이 조심해야 돼요. 왜 이렇게 지금 떠있죠?
도란이 왔네요. 도란이의 스킬이에요.
도란도란하게 잡아줘야 된다는 거. 자, 덩크!
열 개 또 챙겨주고요.
어우, 무서워요. 조심해야 돼요.
아우, 날렸네요.
너무 들이댔어요.
그렇죠? 초반 러쉬에서 성공해서 승기를 잡으니까 게임을 아주 쉽게 풀어가고 있죠. 우리 팀. 레, 레벨업에서 많이 앞서기 때문에
부활. 자, 드디어 썬더가 나타났어요.
썬더만 뺏기지 않으면 승기를 굳힐 수 있죠.
썬더가 굉장히 크죠?
그렇죠. 앱솔 잡아야 돼요.
앱솔.
앱솔. 일로 오세요.
무섭죠, 앱솔.
앱솔. 궁으로 잡을게요.
아, 나이스.
포기미의 궁으로.
자, 그러면서 썬더 편안하게 가져올 것 같아요.
그렇죠. 잡았죠?
아, 나이스.
개골린자 나이스.
자, 이제 승기를 좀 굳히죠.
아주 손쉽게 가져오죠. 저는 중앙으로 갈게요. 나이스 골. 백 개 때려 넣는 우리의 달코퀸.
나이스 볼! 자, 근육몬 조심해야 돼요. 삼 대 일이에요. 티티티! 티티티!
유인해 오는 거죠?
아, <laughs> 그러면서 근육몬 털렸어요.
완전 돌렸죠? 아주 약이 바짝 오르죠.
아, 나이스.
저렇게 하면.
자, 십오 렙 full up 했죠? 자, 이제 무서울 거 없어요.
어차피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어우, 앱솔.
아우, 까딱.
아우, 앱솔한테 활킥이 당했네요.
어우, 이거 맛있는 거 너무 많이 떨어져 있네요.
<laughs> 볼잔치네요, 볼잔치.
연어알. 그렇네요. 앱솔 덩크 막아야죠. 그렇죠.
아우, 잘 막아내고 있어요.
우리 이상해씨 개골린자 막아내고 있죠?
자, 부활.
야도란 잡으러 가요. 마지막 궁!
야도란. 아우.
아호, 화려한 스킬로.
근육문 화가 많이 났네요.
아, 그렇죠. 허공에 주먹질하고 있죠?
<laughs>
하지만 승리는 우리 것.
야, 큰 차이로 이겼다라는 거.
그렇다는 것. 아뽀게임TV 이백삼십칠 골로 일 등을 거머쥐죠.
아, 나이스.
양팀 통틀어 최고입니다. 좋았어요.
볼 잘 넣었어요.
그러면서 레벨이 삼십이 됐네요.
와우.
트레이너 레벨업 성공! 자, 일 등을 찍으면서 우리 진입 물건 초점기를 삼십 레벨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그 어렵다는 삼십 렙이요?
그렇죠?
가능한가요?
가능하니까 요렇게 뽀김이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죠?
<laughs> 굉장히 힘이 들어갔어요.
그렇죠? 진입 물건 초점 렌즈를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과연? 좋았어요.
드디어 만렙 갑니다.
아우, 급소 데미지가 증가하네요.
그렇죠? 업그레이드 클릭
아우, full up 찍었다라는 거.
성공!
자, 오늘 포켓몬유나이트 달코퀸과 함께 달려봤어요.
그렇죠.
야, 일 등을 찍으면서 상당한 골로 이겨냈다라는 거.
그렇죠. 달코퀸은 파란색 게이지가 하나 더 생기면서 스킬 쿨 타임과 상관없이 스킬을 연달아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그런 밸런스형 상급자형 포켓몬이죠. 아주 환한 저 눈빛 보세요. 아주 매서운 저 육종마늘의 매서운 매콤함이 있잖아요.
<laughs> 그러네요.
그렇죠? 아주 매력적인 달코퀸 오늘 만나봤고요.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